수학에서 거리는 어떤 말이 없으면 가장 짧은 거리를 의미할 거고, 내가 이 거리를 어, 이 점의 좌표를 엑스 원, 와이 원 그리고 이 직선을 에이엑스 더하기 비와이 플러스 씨는 영이라고 한다면 표준형으로 나오면 일반형으로 변형시켜줘야 돼. 그러면 이 거리 d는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 나중에 좀 재밌게 편하게 외우는 방법도 얘기해줄게. a제곱 더하기 b제곱의 루트 c. 그리고 엑스 원, 와이 원이 여기로 들어가는 거야. 퐁당퐁당. 절대값 에이엑스 원, 비와이 원 플러스 c 이렇게 생겼다. 이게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거리를 구하는 공식이에요. 근데 만약에 직선과 직선 사이의 거리는 직선과 직선 사이의 거리는 직선이 평행이 아니면 얘는 거리를 어디서 구해야 돼? 교점이면 거리가 영이잖아. 맞지? 평행이 아니면 물어볼 수가 없어. 아예. 언제만 물어볼 거야? 평행일 때만 물어볼 거야. 직선과 직선 사이 거리는 평행일 때만 물어볼 거고, 아무거나 이 위에 편한 점을 찾고, 편한 점 여기 위에도 괜찮고 여기 위에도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뭐를? 수선의 발을 내리냐. 얘나 여기서 수선의 발을 내리나. 평행이니까 둘 다 같을 거라고. 여기까지 괜찮은가? 바로 문제 한번 같이 풀어보십시다. 오십팔 페이지에 필수예제 십사 번 이 콤마 삼과 y는 사분의 삼 엑스 플러스 이분의 k. 일반형이어야 된대. 그래서 양변에 사 곱하면 사 와이 삼 엑스 플러스 이 케이고 예쁘게 삼 엑스 마이너스 사 와이 더하기 이 케이는 영이다. 이런 직선 과 이 콤마 삼까지의 거리, 이 콤마 삼에서 직선까지의 거리는 수선의 발 내릴 거고, 그 거리 d는 문제에서 얼마라 그랬지? 그 거리 d가 일에 이. 이는 거리는 루트 삼의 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사의 제곱.
그리고 얘가 퐁당퐁당 삼 곱하기 이, 육, 삼 들어가면 마이너스 십이 더하기 이 케이 이렇게 생겼을 거야. 얘 이십오니까 루트 이십오, 십은 절대값 마이너스 육 플러스 이 케이, 마이너스 육 플러스 이 케이는 십, 마이너스 육 플러스 이 케이는 마이너스 십 이렇게 되겠지. 됐지? K 값을 모두 구하시오 하면 둘 다 구하면 되고, 하나만 나올 수도 있고, 얘는 둘 다 구하라고 했나봐. K가 팔 또는 K가 마이너스 이 이렇게 생겼고. 넘어갑니다. 그냥 계산만. 음. 넘어가서 십오 번에 평행한 두 직선 이엑스 마이너스 y 플러스 오는 영과 이엑스 마이너스 y 플러스 k는 영 사이의 거리가 어? 이 거리가 이 루트 오. 그러면 어느 점 잡을 건데? 아무 점이나 상관없어. 이 위에 내가 둘 다 해볼게. 이 위에 편한 점 뭐 있냐면 영 콤마 오 좀 편할 것 같아. 이 거리가 이 루트 오래. 혹은 자, 밑에 있는 것도 몇 콤마면 영 콤마 k 문자에 있어도 돼. K에서 이 거리가 이 루트 오 해도 된다. 나는 빨간색이 조금 더 편할 것 같긴 한데 두 개 다 한번 해볼게. 자, 연습이니까 두 개 다 한번 해보자. 얘랑 영 콤마 오 사이의 거리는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이니까 왜 끼려고 안 하지? 집어넣으면 영 마이너스 오 플러스 k 이렇게 생겨. 루트 오잖아. 넘어가면 십은 마이너스 오 플러스 k. 그럼 k는 마이너스 오 또는 십오 이렇게 생겼겠지. 근데 상수 k의 값, 어, 둘 다 찾으면 되고. 자, 이번엔 얘로 해볼게. 초록색. 영 콤마 k에서 어디까지? 이엑스 마이너스 y 플러스 오는 영까지의 거리. 똑같은지 한번 보게. K가 똑같이 나와야 될 거 아니야. 갑니다. 거리가 이 루트 오라 그랬고 a제곱 더하기 b제곱.
그리고 영, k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k 플러스 오. 얘 넘어가면 십은 절대값 마이너스 k 플러스 오. 똑같네. 똑같으니까 계산은 넘어갈게. 똑같지? 넘어갑니다. 얼마 안 남았다. 아, 다 했다, 다 했다. 필수 예제 십육 번에
네. 너무 많은데.
세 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를 구하래. 어? 세 점 A가 이 콤마 오, B가 마이너스 삼 콤마 이, C가 일 콤마 마이너스. 얘들아, 그림을 밑에 거 보고 가, 거기다 쓰면 안 돼. 밑에 문제로 그림을 준 게 아니야. 그래서 내가 대충 그렸어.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래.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방법이 뭐, 삼각형의 넓이 어떻게 구했지? 밑변
영 곱하기 높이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 하면 되지.
곱하기 이.
그러면 비씨의 길이는, 그럼 싫은데요. 난 에이씨 찾을 건데요. 어, 편한 대로. 비씨의 길이 곱하기 이거 높이 나누기 이 하면 되지. 여기 H라고 쓸게. 이게 여기 M이라고 할까? 그러면 에, 뭐야? 비씨 길이는 점과 점 사이의 거리다. 얘 빼기 얘의 제곱 사, 사, 십육. 얘 빼기 얘의 제곱 마이너스 육의 제곱이니까 삼십육. 루트 오십일. 그리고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하려면 뭘 알아야 돼? 직선을 알아야 돼. 맞지? 그러면 비씨의 뭐를? 직선을 찾자. 비씨의 기울기는 사분의 마이너스 육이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고. 귀찮아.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 얘 쓰자. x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사. 정리하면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 x 이분의 삼 마이너스 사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오. 양변에 이 곱하면 넘어가. 삼 엑스 더하기 이 와이 더하기 오는 영.
얘랑 하나가 더 누구? 이 오 사이의 거리가, 이 둘 사이의 거리가 h. 갑니다. h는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 삼의 제곱 더하기 b제곱. 퐁당퐁당 대입하면 육, 십 더하기 오 이렇게 생겨먹었고, 루트 십삼분의 이십일인가? 그럼 자, 루트 오십이. 오십이는 사 곱하기 십삼이잖아. 그럼 여기 이 루트 십사 곱하기 루트 십삼분의 이십일 곱하기 이분의 일 이렇게 생겼다. 어이구, 루트 십. 쓱 지워져서 이십일 이렇게 나온대. 됐지? 이게 사실 이거 말고 다른 방법이 있긴 하거든.
아, 팔, 팔, 십칠.
어. 근데 얘를 먼저 해줄 수 있어야, 이거 봐봐, 여기 어려운 거 있어? 여기 어려운 거 하나도 없거든. 점과 점 사이의 거리 구하는 거랑 직방 구하는 거랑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구하는 걸 다 물어보고 있어서 얘는 정석대로 해주시고, 그리고 나중에 여기 어차피 내가 여기다 적어도 너네가 안 적을 거잖아 어차피.
그럴 건데요.
그래서 다음에 이게 완벽해지고 그 다음에 뭐 신발끈 공식 뭐 이런 친구들이 있거든.
그거 뭔 그냥.
어. 그건 다음에 우선 얘가 완벽해지고 그 다음에 하도록 할게. 알겠지? 넘어가서 어, 그 뒤에 있는 게 육십이 페이지에 있는 게 사실 그 얘기거든.
아, 아,
신발끈 정리가. 근데 그냥 저 원칙을 알아야 되니까.
아. 너무 어려운데요?
너 당연히 어렵지. 졸고 있는데.
안 좋았어요, 방금은.
점과 직선 사이 거리 외웠어?
네.
오, 그러면 안 어려워. 어렵다고 하면 안 외운 거야. 자, 갑니다.
저 찍어도 돼요?
내가 찍고 있어. 보내줄게. 찍어도 돼. 이건 찍는 건 상관없지. 근데 이건 책에 다 있죠.
네.
어. 이거 저거 보내줄게.
네.
집에 가서 백 번 봐. 어. 찍고 싶으면 찍어도 됩니다. 갑니다. 발전 십칠. 제일 어려운 게 이제 나와. 정신 좀 차려봐. 어. 마지막이야, 마지막. 이거 하고 이제 문제 풀리면서 같이 다시 해줄게. 발전 십칠 번.
갑니다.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의 이등분선을 구하래. 어, 두 직선이 하나는 이엑스 마이너스 y 얘랑 다른 하나는 x 플러스 이와이 얘가 이루는 각의 이등분선을 찾으래. 말부터 좀 어렵나? 이 각을 이등분하는 친구가 이렇게 이렇게 각을 이등분하는 이런 직선, 파, 초록색 하나. 또 하나는 각을 이등분하는 친구, 각을 이렇게 이등분하는 노란색 직선 하나 이렇게를 찾고 싶은 거야. 괜찮을까? 뭐냐면 이런 초록색 노란색의 자취를 찾는 문제여서 얘를 자취의 방정식이라고 부르거든. 자취는 어려운 얘기가 아니고 그냥 점들의 집합을 자취라 그래. 그러니까 얘도 직선을 이런 점들을 계속 모아놓은 애를 무수히 많이 모아놓은 걸 연결하면 직선이 된 거잖아. 이것도 자취의 방정식이야. 도형의 방정식이 자취의 방정식이라고 불러도 괜찮아. 어쨌든 자, 이렇게 초록색, 얘는 초록색, 노란색 둘 다 마찬가지인데 이 위에 점을 내가 잠깐 P라고 두면 X, Y. 그럼 여기도 얘도 당연히 어차피 한 번에 두 개를 다 따로 구하는 게 아니고 얘를 구하면, 초록색 직선을 구하면 노란색 직선이 같이 따라 나올 수밖에 없거든. 왜요? 풀이하는 과정을 보면 얘를 x, y라고 두면 그 x, y가 사실은 어디 있는지 모르는데 이 P점에서 빨간색 직선까지의 거리랑 P점에서 파란색 직선까지의 거리는 당연히 같겠지. 각이 이등분되어 있으니까 얘는 삼각형이 뭐야? 합동. R, H, A 합동. 얘랑 얘가 같아야 되니까. 이거 뭐야? 얘 빗변 같고 이 각이 같아야 되거든.
A R H.
됐지? 그렇게 생겨 먹었는데, 자, 갑니다 갑니다. 집중해줘 집중. 아, 안 어려워 안 어려워. 여기서 이 거리랑 여기서 이 거리만 찾으면 돼. 이 거리 먼저, 여기 빨간색이라고 하고 이 거리 먼저 보면 이 거리를 디 원, 이 거리를 디 투라고 하면 디 원과 디 투의 거리는 같겠지. 자, 갑니다. 디 원은 루트 얘제곱 더하기 얘제곱. 절대값 퐁당 퐁당 집어넣을 거래. 집어넣어도 엑스, 와이처럼 생겼으니까 x 더하기 이와이 마이너스.
여기서 여기까지 거리는 얘와 얘 루트 사 더하기 일, 그리고 퐁당 퐁당 집어넣으면 이엑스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이. 디원과 디투가 같다고. 디원과 디투가 같으면 루트 오분의 x 더하기 이와이 마이너스 일하고 루트 오분의 이엑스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일이 같은 거지. 루트 오 지워버리면 두 개가 이렇게 나온 거야. 여기 같다고 했는데 사실 여기도 이렇게랑 이렇게 수선의 발 내린 애가 같아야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자, 오, 예쁘게 끝났어. x 더하기 이와이 마이너스 일은 이엑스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일 하나랑 x 더하기 이와이 마이너스 일은 이렇게 생겼대. 끝! 이렇게 두 개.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가 초록색, 둘 중에 하나가 노란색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얘는 육십삼 페이지까지. 숙제는 스텝 이까지거든. 근데 얘들아 이거 봐봐. 숙제할 때 이렇게 풀어. 필수예제 먼저 다 풀고 이렇게 풀지 마. 필수예제 잠깐만, 책 잠깐만 펴봐. 육십일 페이지 잠깐만 펴봐. 육십일 페이지를 푸는데 십칠 번 풀었다고 백삼십삼 번, 백삼십사 번을 푸는 게 아니고 앞에서부터 필수예제 쭉 풀어. 끝까지. 그 다음에 유제 쭉 풀어.
네.
그 다음에 연습문제 풀어. 그럼 공부를 제대로 할 거거든. 밑으로 내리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왠지도 모르고 그냥 위에서 제가 아 저거 저렇게 풀었으니까 밑에도 그냥 똑같이 따라 풀면 되지 이러고 풀고 있다고. 여기에 누가 다 진짜 미안한데 다 그러고 있어. 근데 가로로 이렇게 풀면 필수예제 풀고 그 다음에 유제 풀면 위에 게 기억이 안 나서라도 다시 풀 거야. 기억이 안 나면 안 되잖아요가 아니고 그럼 필수예제 다시 풀고 다시 오면 되지. 어.
이런 거.
그리고 지금 저기 한번 풀어보자. 몇 번 푸냐면 필수 예제 십오 번, 십육 번, 십칠 번 먼저 한번 풀어보자. 십오, 십육, 십오, 십육, 십칠 어, 한번 풀어보자. 또 숙제가 조금 많다. 숙제 좀 많은 건 미안해. 육십삼 페이지까지. 육십삼 페이지까지로 하자.
잠깐만. 사십사 쪽부터.